안녕하세요. 코인연구실입니다. 오늘은 선물 거래를 위해 업비트에서 비트겟으로 쉽고 빠르게 지갑 이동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업비트에서 리플을 매수해 주셔야 합니다. 먼저 거래소에서 리플을 선택해 주세요. 시장가를 선택하고 100%를 누른 후 매수를 눌러주세요. 또는 원하는 만큼의 금액을 입력하셔도 됩니다. 매수가 완료되었으면 업비트 상단의 입출금으로 이동합니다. 리플을 검색하여 클릭하면 리플 입출금 창으로 이동합니다. 출금 신청을 클릭하고 일반 출금을 눌러줍니다. 출금 주소와 destination 태그 칸이 보입니다. 이것들은 비트겟에서 확인이 가능한데요. 비트겟으로 이동합니다. Asset를 눌러줍니다. Deposit을 눌러줍니다. 코인을 리플로 변경해줍니다. 그런 후 입금 주소와 태그가 나옵니다. 옆에 복사 버튼을 클릭하여 앞전에 업비트에서 확인했던 출금 주소와 destination 태그 칸에 붙여넣기 해줍니다. 입력을 완료했으면 출금 수량 최대를 클릭합니다. 동의 후 출금 신청을 누르면 카카오페이 인증이 나오는데요. 인증까지 완료해줍니다. 인증까지 완료했으면 5분에서 10분 이내에 전송이 완료됩니다. 이제 전송된 코인을 선물 거래를 하기 위해 USDT로 변환해 주어야 합니다. 비트겟에서 스팟을 클릭해 줍니다. 리플을 클릭하고 리플 USDT를 클릭해 줍니다. 비중을 최대로 해줍니다. Sell 리플을 클릭하면 변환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현물 지갑에서 선물 지갑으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Asset에서 Transfer를 클릭해 줍니다. 코인을 USDT로 바꿔줍니다. From 칸에 spot, to 칸에 USDT M이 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비중을 최대로 해주고 Confirm을 클릭해주세요. 이동이 완료되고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자유롭게 선물 거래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선물 거래하는 방법 외에 궁금한 점 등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저희 소통방에서는 종목 추천, 코인 정보, 매수 매도, 타이밍 등을 모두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입장 문의해주시면 입장 도와드리니 자유롭게 소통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코인연구실이었습니다.